사 학년 여러분과 최종 모의고사 일 회 이십육 번 문제 해결해 볼게요. 사천구백이십육보다 크고 오천백십이보다 작은 수 중에서 백의 자리 숫자와 십의 자리 숫자가 같은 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? 라고 묻습니다. 그러면 우선은 사천구백이십육보다 크고 오천백십이보다 작은 수 중에서 라고 얘기를 했죠. 백의 자리 숫자와 십의 자리 숫자가 같은 수라고 했으니까 사천구백구십부터 사천구백구십일 쭉 가면 사천구백구십팔 그리고 사천구백구십구 바로 이런 수들을 만나볼 수 있겠죠. 백의 자리 숫자와 십의 자리 숫자가 같은 수, 그럼 이렇게 찾아주니까 열 개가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천의 자리 숫자가 오인 경우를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럼 오, 영, 영, 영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오, 영, 영, 일, 오, 영, 영, 이 쭉쭉쭉쭉 오, 영, 영, 구 이렇게 찾아주니까 또 열 개 찾을 수 있을 거고요. 천의 자리 숫자가 오고 백의 자리 숫자가 일인 경우는 어떤 게 있을까요? 천백십 하고 천백십일 요렇게 해서 두 개가 더 있겠군요. 따라서 사천구백이십육보다 크고 오천백십이보다 작은 수 중에서 백의 자리 숫자와 십의 자리 숫자가 같은 것은 열 개, 스무 개, 스물두 개. 답은 스물두 개로 표현합니다.